안녕하세요. 김원장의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소식 여러 개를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유유자적한 영상 하나를 보겠습니다. 에프에스디가 있으면 운전하면서 주변을 마음껏 살필 수 있고 따라서 여행하면서 아름다운 풍경에 푹 빠질 수 있다는 글이 달린 영상입니다. 운전으로 인한 스트레스 없이 여정을 순수하게 즐길 수 있으며 자율주행이 안전을 지켜줍니다. 이것이 사이버 트럭에 도입된다면 다른 트럭들은 경쟁력이 완전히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에프에스디 덕분에 주변 풍경을 바라보며 여유롭게 운전하는 평안해 보이는 영상을 봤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난 사월에 테슬라가 자율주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지 않는 사람은 테슬라에 투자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는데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 점 오가 나오면서 그 거짓말 같은 환상이 사실로 바뀌고 있는 놀라운 현실을
Yeah. Yeah, I already do. Yeah, they've been a great sponsor for a while. So, what do you think of uh, driving so far?
So far, so good.
경험하고 있습니다.
Pretty. I have
일론 머스크가 지난 팔월 십오일에 자율주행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자동차 회사는 모두 망한다라고
Hardware three.
Probably the last batch of hardware, and
엑스에 글을 올렸는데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Hardware three is not out yet.
so it's gonna
이번에는 에프에스디가 고속도로에 진입하는 것을 어려워한다고 했는데요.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 점 오는 가볍게 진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홀마스 카탈로그는 당신 차가 고속도로에 자동으로 합류하지 못한다면 딜러에게 빨리 돌려주고 테슬라 자율주행차를 다시 주문하라고 권합니다.
영상을 몇 번 봤는데요. 정말 자연스럽게 고속도로를 진입해서 주변 차량과 같은 속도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사람이 운전하는 수준 그 이상입니다. 이번에는 유명인들이 사이버 트럭을 타는 모습이 포착되는데 보통 다른 차량들은 저런 분들이 타겠다고 하면 공짜로 줄 텐데 테슬라는 그런 거 없습니다. 유명인이 많이 있는데 제가 아는 건 저스틴 비버밖에 없네요. 이 사진이 뭐냐면요, 천구백 년대 거리 사진을 보면 차량은 한 대밖에 없고 다른 건 이제 말이 끄는 우마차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천구백십삼 년 사진을 보면 전부 자동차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기차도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가 만나 인터뷰를 했는데요. 트럼프는 일론 머스크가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일론 머스크가 동의한다면 고문으로 임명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기차 칠천오백 달러 세액공제는 종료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테슬라는 불리할 게 없습니다. 적자 보고 팔고 있는 다른 차량들이 지금보다 판매량이 더 감소하면 더욱더 어려워지겠죠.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작년에 테슬라가 바이든의 인플레이션 감소법에 따라 이천삼십이 년 말까지 사백십억 달러의 정부 보조금 크레딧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소비자를 위한 칠천오백 달러의 전기차 크레딧과 미국에서 만든 배터리 팩에 대한 킬로와트시당 사십오 달러 제조세액도 있습니다. 배터리 셀은 킬로와트시당 삼십오 달러, 배터리 모듈은 십 달러로 사육팔공 사이버트럭 배터리의 경우 테슬라는 정부로부터 차량당 약 오천오백 달러의 크레딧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 다 합치면 만 삼천 달러 보조금을 받는 셈입니다. 테슬라 아이알에이 생산 세액 공제로 테슬라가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이 자동차 회사와 배터리 협력업체는 이천삼십이 년 말까지 디트로이트의 주요 경쟁업체인 지엠과 포드보다 훨씬 많은 사십일억 달러의 크레딧을 받을 수 있습니다. 표에서 짙은 갈색이 테슬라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에서 사육팔공 배터리 생산 준비 중이고요. 근로자들 중에 오창 공장에 가서 근무할 직원들을 지원받는다고 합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난 십육 일 오창 공장으로 백이 명의 인력을 이전한다는 공고를 냈, 냈습니다.
오창 공장으로 이전되는 근로자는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와 시험 생산 테스트 라인에서 일하게 될 것입니다. 유럽연합에서 중국산 전기자동차에 최대 삼십팔 퍼센트 가까운 임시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임시세율은 유럽의 십 퍼센트 수입관세에 추가됩니다. 따라서 최대 사십팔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중국 전기차 업체들의 매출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에스아이씨의 엠지 브랜드는 작년 대비 매출이 이십 퍼센트 감소했고 폴스타의 매출은 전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비와이디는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에 비해 가장 낮은 개별 관세율 십칠 점 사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테슬라는 칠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고 했으며 베를린 공장도 있어 상대적으로 유리해졌습니다. 재미있는 소식이 있는데요. 미 육군사관학교에서 올해의 주제 인간과 기계 떠오르는 전장에서 리더십을 시작하는데 일론 머스크가 아마 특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미래의 전투 시나리오를 대비해 생도를 준비시키는데 옵티머스 로봇을 작업대에 세우는 일론 머스크가 특강을 한다고 하니 생도들 입장에서는 멋질 것 같습니다. 저도 직장 입문교육 때 산악인 허용호 대장의 강연을 들었는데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번에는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설립한 인공지능 분야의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가 만든 에이아이 챗봇 그록에게 테슬라 로보택시 이미지를 그려달라고 했더니 이미지를 그렸다고 합니다. 만약 이대로 나온다면 멋질 것 같습니다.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성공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록 이 점 영에게 테슬라 사이버캡을 보여주세요 요청했더니 아, 테슬라 사이버캡을 보고 싶으신가요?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의 미래 혹은 일론 머스크가 당신의 실존적 위기에 스스로를 운전하는 자동차라고 부를지 모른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여간 컨셉트카 이미지이니 자유롭게 표현하였습니다. 제가 챗지피티로 테슬라 로보택시를 상상해서 그려달라고 한 이미지도 공유하겠습니다. 상상력이니까 멋지네요. 마지막으로 꿈을 달성하기에 주변에 수많은 방해꾼들이 있는 그림입니다. 주변에 비관론자들, 도와달라는데 거절하는 사람들, 친구들조차도 아군이 아닙니다. 친척들도 마찬가지고요. 다들 말릴 겁니다. 중간에 급락시 공포가 몰려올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스스로 이게 맞는 길인지 의심이 들 때도 있을 겁니다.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끝까지 가면 이 금덩어리가 내 거라고 해도 끝까지 가는 사람이 많지 않듯이 테슬라 성공투자로 가기까지 주변에 이런 해방꾼들, 훈수꾼들 많습니다. 흔들리면 안 됩니다. 이런 해방꾼들이 많은 거는 외국에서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내가 꿈을 꾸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내가 노력하겠다는데 해방꾼이 이렇게 많네요. 주변 지인들이 여러분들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있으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김영웅 원장은 여러분들과 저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김 원장의 인사이트를 마치겠습니다.